지금 시간은 7시 25분 대둔산 호텔에서부터 시작하겠습니다. 자, 화이팅! 화이팅! 자, 여기 보이시면 야, 현재 위치 대둔산 호텔에서 시작해서 자, 마천대를 찍고 그 다음에 낙조대를 저기 뒤로 찍고 용문골로 내려오는 코스입니다. 왜 이렇게 숨이 차지? 천천히 잘 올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. 화이팅! 아니, 사람이 없으니까 이게 제대로 된 길인지 길이 맞는지 모르겠네. 근데 뭐 발자국이 이렇게 나 있으니까 이 길이 맞겠죠? 아이고, 덥습니다. 추운 걸 걱정했던 내가, 아이, 바보네 바보. 덥네 더워. 아이, 처음부터 낄걸. 가봅시다. ASMR. 제법 올라왔습니다. 야, 현재 시각 8시 4분이고요. 계속 올라가고 있는데 등산 스틱을 가져올 걸 후회하고 있습니다. 아내가 챙기라고 했는데 제가 필요 없다고 했거든요. 결론은 아내 말을 잘 듣자. 내 생각엔 날다람쥐처럼 내가 올라갈 줄 알았지. 힘드네요. 바로 앞에 동심바위가 있었습니다.
오잉? 여기로는 가지 말라는 건가? 모르겠습니다. 케이블카 방향으로 가보겠습니다. 아이고, 또 계단이네. 아이고. 아, 여기까지 올라왔습니다. 아, 전망대에서 한번 구경이나 한번 해볼까요? 오잉? 와, 너무 멀어서 눈이 이상하다. 너무 멋있습니다. 아니, 이건 뭐죠? 누가 모금을 하나? 구름다리 쪽으로 가겠습니다. 아, 이게 그 유명한 구름다리입니다. 오, <laughs> 출렁출렁하네요. 저기까지. 진짜 너무 아름답습니다. 와, 갑자기 선샤인. 여기도 한번 보고 갈까요? 와, 진짜 멋있다.
와, 올라오니까 또 다르네. 아, 진짜 멋있다. 어휴. 근데 여기, 아, 진짜 힘드네. 아휴. 저기가 마천대입니다. 얼마 안 남았습니다. 거의 다 와갑니다. 아, 여기 올라오니까 갑자기 바람이 많이 붑니다. 바람이 부니까 또 다르네. 8시 54분 마천대 도착했습니다. 진짜 멋있습니다. 마천대. 현재 시각 9시. 자, 이제 낙조대로 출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출발! 와, 이 눈송이 좀 보세요. 와, 아름답지 않습니까? 아, 좋은 자리가 보이네요. 아, 저기서 배가 고파서 컵라면을 하나 먹고 가도록 하겠습니다. 예! 젓가락을 안 챙겨왔습니다. 와, 어떡하지? 어떻게 나무젓가락을 만들어서 먹으려 그랬는데, 그냥 위생 이슈로 그냥 포기하겠습니다. 빨리 내려가서 국밥이나 한 그릇 때려야겠습니다. 아이고. 아, 아무리 생각해도 기가 막히네. 야, 어떻게 나무젓가락을 안 챙기냐. 진짜 대단하지 않습니까? 아, 자, 여튼 자, 빠르게 낙조대까지 갔다가 하산하도록 하겠습니다. 고고!
용문골 삼거리까지 도착했습니다. 이제 이쪽으로 용문골로 내려가도록 하겠습니다. 현재 시각 9시 43분. 출발. 해가 쨍쨍거리고 있습니다. <laughs> 귀엽지 않습니까? 엄청 귀여워. <laughs> 길을 잘못 들었습니다. 200m 빠꾸. 아이고, 눈 때문에 길이 잘 보이지 않습니다. 잘 보면서 가야 될 것 같아요. 여기였구나. 그냥 지나쳐서 갔습니다. 이쪽 방향으로 다시 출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아니, 불을 피운 흔적이 있습니다. 이래서 되겠습니까? 진짜 이러다 큰일 나는 겁니다, 진짜. 여러분들 이러지 마십시오. 진짜 안타깝습니다. 자, 내려오다 보니까 이런 게 보입니다. 자, 이렇게 다 보시면은 다 하지 말라고 되어 있어요. 어? 나 진짜 여기서 불 피우는 사람들 진짜 이해가 안 갑니다. 응? 아유, 왜 그러는 거예요 도대체, 그죠?
10시 50분 하산했습니다. 이제 주차장까지 걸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. 정말 좋았다. 와, 진짜 미치겠다. 이 차 꼬라지 보십시오. 씨, 여러분 여기다 차 대지 마십시오. 이게 뭐냐 진짜. <laughs> 진짜 어이가 없다. 여튼 등산 끝. 좋았습니다. 어이. 세차하러 가야겠네. 맛있게 먹어야지. <laughs> 좋다. 잘 먹었다.